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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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아무튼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치즐 모드, 오늘 만들 사람은 그저께 그림판으로 한번 그렸던 노홍철 씨를 마크로 만들어보기. 얼마나 고퀄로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뭔가 파바바바박 하면은 만들어지지 않을까요? 촤, 촤, 촤. 좀 약간 깎아준다는 느낌으로 가야 되나? 한 다음에. 아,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크게 먼저 잡는 게 좋은 것 같지가 않아. 아니야, 난 이 느낌이 더 어려울 것 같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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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깎기보다 난 애초에 그냥 처음부터 작은 걸로 깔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내 성향에. 어떤 느낌이지? 나쁘지 않아. 그리고 요거를 이제 컨트롤 Z 누르면 오! 완벽해. 이렇게 그냥 파바바바바박 해서 만들어 버리는 게 더 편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 아무튼 치즐 모드, 이렇게 오늘이 마크 치즐 모드 2회차고요. 오늘이 두 번째 하는 건데 더 나은 퀄리티가 나오지 않을까? 일단 몸통이 문제가 아니라 얼굴 느낌이 얼마나 나느냐가 지금 제일 관건이긴 한데, 이제 얼굴을 점점 쌓아줍시다. 턱부터 점점 올라가는 거지. 약간 3D 프린팅 그 느낌으로. 약간 기영이 같은 느낌도 드는데 아직은 그런 느낌인 거지. 이것도 무한도전을 재밌게 보셨다면 다들 알 수밖에 없는 그 장면. 근데 오늘 제대로 안 나올 수도 있어. 아직까지 내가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바로 느낌이 나진 않겠지? 그냥 그럴싸하게 사람 같은 느낌만 나는 걸로 오늘 목적을 잡을게요. 이거 깎을 때 조심해야겠다. 잘못 클릭하면 엉뚱한 데가 깎이고 그러네. 지금 시작한 지 몇 시간 됐지? 30분 정도 지났죠? 30분에 이 정도면 그래도 나쁘지 않아. 그래도 옛날에 비하면 빠른 거야. 자, 손가락도 가까이 가가지고 하나하나 표현을 해주고, 어깨가 너무 약해. 어깨가 이 정도까지는 나와 주셔야 돼요. 자, 이제 슬슬 이목구비 위치를 파악해 드립시다. 멀었어. 여기까지가 입이야. 입을 파라, 입을 파자. 잠깐, 아! 관통해버렸네? 너무 팠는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얼굴 형태보다 이목구비 먼저 잡고 가야겠다. 입부터 천천히 올라갈게요. 입속에 빨간색을 넣어야 되겠지. 좋아. 이 색이야. 이 색으로 입술을 먼저 잡아드릴게요.
지금으로서는 조회수가 전혀 나올 각이 아니야. 이 정도 퀄리티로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들의 마음을 살 수가 없어. 더 빡시게 움직이자. 치아 느낌을 하얗게 해드리고요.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입 느낌은 나쁘지 않게 난 것 같죠? 자, 이제 아까 뒤에 구멍 뚫린 거 막아주고요. 제대로. 너무 흉측해 보이지 않게. 아, 턱을 좀 더 내려드려야겠다. 수염을 무슨 색으로 표현해 드려야 되지? 아, 머리카락이랑 비슷한 색깔로 해드리면 되지 않을까? 라라라라. 입술 느낌은 누가 봐도 그분의 느낌이 났고요. 자, 이제 콧구멍을 좀 보이게 해드릴게요. 콧구멍은 완전 까만색으로. 아이고야, 옆에서 보니까 좀 너무 돌출돼 있고 그러구나. 아무튼 이제 코도 어느 정도 됐으니까 이제 눈 부분으로 갈게요. 얼굴 사이즈가 점점 나오고 있죠? 솔직히 눈만 잘 표현해드리면은 느낌 살아나. 눈과 헤어스타일, 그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 근데 아직 안 했네, 거기까지. 자, 지금부터가 포인트라는 소리죠. 와, 이 뒤통수 <laughs> 채워드리는 게 난관이긴 하겠다. 아, 근데 뭐 어차피 아까 말한 것처럼 앞에가 제일 중요하니까 여기 나중에 신경 쓰자. 아무튼 눈, 흰자 먼저 해드릴 겁니다. 이쯤에다가, 아, 너무 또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되니까. 와꾸형 건콘이 거의 4시간이니까 지금 제가 시작한 지가 이제 한 2시간 정도 됐죠? 4시간 안에 빨리 이 사람 느낌을 내봅시다. 와, 근데 이 정도만 되면 누군지 좀 알아볼 수 있지 않나? 지금 들어온 사람들도 어? 이거 누구다 알아볼 단계가 아닐까 이제? 이제 헤어스타일을 추가해 드립시다. 헤어스타일은 수염 색깔이랑 비슷한 색깔로. 아, 눈썹을 먼저 해드릴까? 눈썹까진 해드리고 헤어스타일로 가는 게 낫겠다. 여기도 살짝 모자라. 관자놀이 추가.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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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이러면은 어이구야. 괜찮아. 나중에 깎아드리면 돼. 처음부터 너무 완벽하게 갈라 그러면은 안 됩니다. 나중에 열심히 수정하면 되지. 시간 분배도 철저하게 해줘야 돼. 제한 시간은 4시간. 그러니까 내가 10시 몇 분에 시작했냐? 뭐야, 생각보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네? 2시간 넘은 줄 알았는데 2시간도 안 됐구나. 내가 10시에 시작했는데 지금이 11시 34분이에요. 얼마 안 됐네. 와. <laughs> 아닙니다. 옛날에 수염 기르셨을 때, 런닝맨 초창기 때, 그때 이광수 씨 느낌도 살짝 들지만 아닙니다. 아, 근데 그 느낌이다. 코를 너무 내가 길게 해드려가지고 나중에 좀 수정을 해드릴게요.
아, 근데 그냥 그렇게 갈까? 나중에 봐가지고 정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이 그림은 런닝맨의 이광수입니다. 그렇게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닮았다면 그냥 그 사람을 그린 거라 치면 되는 거니까. 자꾸 그렸다 그러네. 만든 거라 치면 되는 거니까. 그때그때 다르게. 대충 타라락 타타톡 탁탁 틱톡 툭 타닥 틱톡 탁 틱 타닥 틱 틱. 되게 지금 무리하는 것 같은 무리네. 어허, 요런 거 금방 깎지 뭐. 요런 거 탁 톡 툭 틱 탁 탁 금방 하죠. 이제 좀 깎아 드릴게요. 여기는 이렇게 가면 안 돼. 오, 여기 좀만 더 파드리자. 이렇게 해서 다음에 옆에 한 명씩 추가하자. 뭔가 박물관처럼 흉상 박물관. 옆에 누구 옆에 누구 쭈루룩 가는 거야. 몇 명까지 만들 수 있을까? 마지막 여기다가 이름표도 달아드리고. 노홍철 씨의 느낌은 한 80% 났어. 너무 얄쌍하세요. 아까 이광수 씨랑 헷갈린 이유는 볼살을 안 그려드렸어. 볼 부분 추가해드리고, 그리고 이게 한강 추격전 그 장면이니까 구명조끼 더 그려드리고 그러면은 되겠네요. 구명조끼보다 일단 볼살을 먼저 더 해드리자. 손이 요 정도까지 나와 있고요. 조끼를 잡고 있는 그런 느낌. 근데 살짝 어지럽다. 마크도 엄밀히 따지면 1인칭 게임이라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멀미가 슬슬 올라오는데 괜찮아, 느낌은 났으니까. 어지러워. 아무튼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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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요 정도만 추가해드리면, 잠깐, 귀 양쪽 위치가 맞나? 아, 맞네요. 여기 좀 아래쪽에다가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어지러워. 아, 너무 어지러워. 그래도 마크는 좀 한두 시간은 땡기거든요. 근데 마크 말고 총 쏘는 거 있잖아. FPS 게임, 슈팅 게임. 여기 적, 여기 보다가 여기 보다가 여기 보다가 여기 보다가 여기 보다가 무빙 슉, 무빙 슉. 뒤에 보다가 위에 보다가. 어우, 와우, 못해. 오버워치는 절대 못하고 그나마 마크가 제일 나. 딱 내가 만드는 것만 보면 되기 때문에 멀미가 나긴 해도 좀 약과. 아, 여기도 뒤에를 안 해드렸네. 천천히 다듬어 드립시다. 그냥 부드럽게 넘겨드리고 디테일한 부분을 건드릴 타이밍이죠. 디디디디디디디디 테테테테테 디디디 테테. 자, 근데 이게 얼굴이 닮았다기보다 표정 느낌이 살아서 그렇지 정확히 얼굴이 닮은 건 아닌 것 같아. 자, 머리 좀 부드럽게 나름 좀 깎아드리고요. 요런 거 보이는 거 다 메꿔드리고. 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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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대. 광대가 무너지는 느낌인데? 왜 이렇게 됐을까?
아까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아, 그림자 때문에 되게 자글자글해 보이네. 자, 일단은 몰라. 일단 계속 해봐. 일단은 계속 그냥 클릭해 보면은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하, 하, 하. 눈썹 추가해드리고 여기도 추가해드려야겠죠? 좀 더 진하게 짙은 눈썹. 오케이, 해드렸고, 그리고 앞머리가 젖어서 물에 빠진 느낌이기 때문에 앞머리가 젖은 느낌은 어떻게 표현해드려야 되지? 앞머리가 젖은 걸? 일단 한 가닥씩 해보자. 뭐 작은 걸로 해드리면은 그나마 되지 않을까? 뭐야? 이거 날씨, 잠깐만. 나 이거 고정했는데 분명히. 아, 또 왜 비야? 왜 비 오니까, 어? 비 오니까 느낌 있는데? 머리 젖은 느낌? 괜찮다. 해가 지니까 느낌이 더 사네. 이대로 갈까 그냥? 아니, 아니야. 근데 아직 나중에 볼게. 100% 완성이 안 됐어. 광대뼈가 너무 돌출돼 있나. 와, 옆에서 보니까 그냥 개판인데? 옆에선 보지 말자. 앞에서만 보자. 아, 이제 밑에 물 부을까? 이제 아랫부분에 더 건드릴 데 없는데? 투하! 한강 느낌. 손가락이 너무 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자세히 보면 보입니다. 아, 내 문제점을 지금 발견했다. 어디가 문제인지 찾았어. 지금 뭔가 어색했는데 지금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귀가 너무 높네. 눈보다 아래에 있어요. 근데 지금 눈 높이죠, 지금? 또 비 온다. 아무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만들기 치즐 모드 노찌롱씨고요. 비 오니까 더 그럴싸하죠. 오, 요것도 괜찮은데? 아무튼 뒤로 가면 안 돼요. 뒤로 가면 많이 허접하기 때문에. 뒤통수 조금만 추가해드릴까? 너무 자다 깬 느낌인데 요 정도만 더 해드리면 어떨까 싶은데? 이 정도. 이거 약간 눈매에 다른 색깔 블럭 하나만 추가하고 진짜 진짜 찐맛 갈게요. 요렇게 조금 돼 있어야 될 것 같아. 요래야 느낌이 살지. 요 팔자주름도 요런 느낌을 추가해드릴게요. 요게 아쉬웠다고. 됐다. 따단. 자, 이제 완전 밤시간 타임으로 볼게요. 짠. 오, 오! 이건 밤으로 봐야겠다. 자, 발광석 추가하고 마무리 갈게요. 짜잔. 이렇게 하니까 얼굴 더 느낌이 산다. 우후! 다 했다. 그래서 오늘의 치즐 모드 한강에 뛰어든 노홍철씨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만든데 걸린 시간 10시, 11시, 12시, 1시. 어? 10시? 나 4시간 한 거야? 지금이 1시 2분. 내가 시작한 게 10시. 10시, 11시, 12시. 아, 4시간 했네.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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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잠깐만. 내가 10시부터 했으니까 10시에서 11시가 1시간이니까 잠깐만. 11시, 12시, 아, 3시간.
자, 계산을 잘못했다. 3시간 만에 만든 거고요. 마지막으로 멀리서 보고 가까이서 보고 다른 각도로 본 다음에 마무리. 멀리서 보기. 멀리 가니까 더 느낌 있다. 이게 짜글짜글한 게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그림으로 그린 것 같은데? 하지만 가까이 간다면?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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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어허, 뭔가 지 멋대로인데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걸음 뒤에서 봐야지 그럴싸해 보이는 그런 작품. 아무튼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다른 사람, 다른 만들기 머시기 저시기로 돌아올게요. 유바! 유바!